검찰이 무려 백사십억 원 규모의 전세 사기를 벌인 여성을 적발해 재판에 넘겼습니다. 당초 알려진 피해자는 한 명이었는데 검찰의 집요한 수사 끝에 사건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. 송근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부천의 한 빌라에 살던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다며 경찰에 고소장을 냈습니다. 피해 금액은 이억 육천여만 원. 경찰은 수사 끝에 제천에 살던 임대인을 사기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은 피의자와 그의 딸 명의로 여러 채의 부동산이 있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. 모녀의 전체 임대부동산 목록과 임대차 계약서를 확보하고 스물두 개 계좌의 칠 년치 거래 내역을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 전세 사기 피해자가 한 명이 아니라 모두 예순 명에 피해 금액은 백사십억 원에 달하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이 같은 범행을 주도한 건 처음 송치된 피의자가 아니라 그의 딸이었다는 사실도 검찰 수사로 확인됐습니다. 이들은 이천십칠 년부터 매매대금보다 많은 금액으로 빌라를 임대하는 이른바 무자본 갭투자로 수도권에서 삼백오십여 채의 빌라를 사들여 임차보증금을 받아 챙겼습니다. 이 과정에 자본금은 한 푼도 들지 않았습니다. 피해자들은 보증보험 등으로 일부 구제받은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. 청주지방검찰청 제천지청은 사기 혐의로 진범인 딸을 기소했습니다.
저도 전세금을 못 돌려받고 왔었었거든요. 피해자분들의 마음을 저도 어느 정도는 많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 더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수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검찰은 이들 모녀의 추가 범행이 있는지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.